경북 지역에서 일어난 산불로 인한 인명과 시설 피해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영남 지역 산불로 2만 명 이상의 이재민이 발생한 가운데 국제구호개발 NGO들의 긴급 구호물품 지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산불 피해로 고통받는 공동체와 주민들에게 위로와 연대의 서신을 보냈습니다. 예수교 대한성결교회가 성결대학교 운영을 두고 교단과 이사회 간 내홍을 겪고 있습니다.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가 우리나라의 해외 입양 과정 중 발생한 인권침해 사건에 대한 진실규명을 결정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경북 의성에서 시작된 불이 거센 바람으로 인해 안동과 청송을 지나 영덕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강한 바람과 험한 지형으로 확산 속도가 진압 속도보다 빨라 소방 당국에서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현장을 장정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산등성이를 타고 불길이 치솟으며 곳곳으로 확산합니다. 연기와 재가 날리며 낮 시간임에도 차창 밖은 한밤처럼 어둡습니다. 강풍으로 나무까지 쓰러지며 도로까지 막혔습니다. 시민들은 불길을 보고 안타까움을 금치 못합니다. 지난 22일 의성에서 시작된 화재로 불길은 걷잡을 수 없을 만큼 퍼졌습니다. 화재가 처음 시작된 의성 지역에서는 시민과 시설 피해 소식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불길이 언제쯤 잡힐지 주민들의 우려가 높은 상황입니다.
가정들은 조금 많이 전소되어서 피해 사항이 있고, 지금 이제 오늘이 고비인데 지역에는 또 이제 뭐 면사무소 이쪽 위주로 해서 이제 뭐 학교 이렇게 다방적으로 지금 피해 있는 상황이고.
안동과 청송, 영덕은 불이 번져 직접적인 피해를 입고 있는 지역입니다. 26일 오전 9시 기준 민간인 18명이 숨졌고 소방헬기 추락 사고도 발생했습니다. 안동에선 고운사 등 역사 유적이 전소되는 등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영덕에서는 매정교회와 충성교회를 비롯해 교회 여러 곳이 전소됐으며 사택을 포함한 시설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사택 안에 있는 뭐 냉동실 하나하고 뭐 다 전소되고 옷이 사계절 옷이 한 개도 그냥 입은 옷 이거 얇은 거 어제 추워가지고 외투 하나만 걸쳐놨는데 저는 생각도 일 하겠게도 그냥 물병 하나하고 휴대폰만 달랑 깨게 들어갔더니 뭐 깜짝 놀라고.
산림청에 따르면 25일 오후 6시 기준 산불 영향구역은 6개 지역 약 2만 헥타르였지만 불길이 번지며 피해 규모는 더 커질 걸로 보입니다. 산림청과 소방당국은 가용 인력과 소방헬기 등을 투입해 진화 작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화재 확산 속도가 빨라지며 상황을 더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장정훈입니다.
영남 지역 산불로 2만 명 이상의 이재민이 발생한 가운데 국제구호개발 NGO들의 긴급 구호물품 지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굿피플은 26일 이재민과 소방관을 돕기 위해 1억 6천만 원 규모의 긴급 구호물품을 지원했습니다. 이재민에게는 침구 세트와 샴푸 등 각종 생활용품을, 소방관들에게는 속옷 700벌과 생수 3,000병을 전달했습니다. 월드비전은 5억 원 규모의 긴급 구호 활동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1억 5천만 원 규모의 담요와 긴급 구호 키트를 지원하며 긴급 생계비 등 재건 지원에 3억 5천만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또 식생활과 위생 지원을 위해 12만 원 상당의 긴급 구호 키트 1,000개를 제작해 배분할 예정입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대규모 산불로 극심한 고통 가운데 놓인 지역 공동체와 피해 주민들에게 위로와 연대의 서신을 보냈습니다. NCCK는 정부와 지자체를 향해 산불 진화에 총력을 기울일 것을 당부하며 피해를 입은 유가족들을 위한 지원책을 마련하길 촉구했습니다. NCCK는 또 이번 재해로 깊은 슬픔 속에 있는 이들과 연대하며 모든 시민들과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하고 회복의 여정을 걸어갈 것을 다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생명회복과 공동체 재건을 위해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행동하며 동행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NCCK 김종생 총무는 전소된 경북 의성군 하화교회를 직접 찾아 위로를 전했습니다. 예수교 대한성결교회가 내홍을 겪고 있습니다. 성결신학원 학교법인 이사장과 성결대학교 총장 선출 과정에서 이사회와 총회가 서로 다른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도헌 기자가 보도합니다.
예수교 대한성결교회가 성결신학원 학교법인 이사회 이사장과 성결대학교 총장 선출을 두고 내홍을 겪고 있습니다. 이사회는 지난달 이사회를 열어 신임 이사장 선출을 진행했습니다. 세 차례 투표에도 당선자가 나오지 않자 학교 운영 경험을 가진 현 이사장을 직무대행으로 일하게 하자며 임기를 하루 남긴 현 이사장이 이사장 직무대행을 맡았습니다. 이후 이사장 직무대행의 권한으로 성결대학교 총장 선출 과정까지 진행됐습니다. 이를 두고 지난 18일 예성 전 총회장 출신 목사 5명은 이사회의 행동을 규탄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사장 직무대행 선임 결정은 헌장을 위배했고 총장 선출 과정 역시 위법하다고 촉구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사장 직무대행은 25일 이사회에 참석했고 회의 결과 총장이 선출됐습니다. 선출된 총장은 교단 실행위원회 통과 전까지 총장 직무대행으로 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날 이사장 직무대행은 취재진에게 할 말은 많지만 인터뷰는 어렵다며 외부 반응에 무대행으로 임할 것이며 방어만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교단 관계자는 예성 헌장과 성결신학원 정관을 근거로 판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저희는 헌장과 그리고 성결신학원 정관에 기초해서 이 문제를 총회 5월 전에 잘 정리하고 또 대의원들이 정말 마음 편하게 목회할 수 있게 그렇게 지금 마무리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교단이 내홍에 빠지자 한 재학생은 선배의 모습에 실망이 크다며 교단과 학교가 기도로 하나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어쨌든 그 선배 목사님들의 후배로서 좀 기본적인 좀 정관이나 이런 것들을 따르지 않고 학교 행정을 운영하고 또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실망이 큰 것 같습니다.
학교 운영을 두고 갈등이 깊어지는 가운데 교단과 이사회 간 내홍이 어떤 수순으로 매듭지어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전도원입니다.
우리나라의 해외 입양이 시작된 이후 70년간 해외로 입양된 아동의 수는 공식 추산으로만 17만 명에 달합니다. 이 가운데에는 부모의 동의 없이 민간 입양기관에 의해 해외로 보내지는 등 잘못된 입양 과정으로 큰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이들이 있는데요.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가 이처럼 해외 입양 과정 중 발생한 인권침해 사건에 대해 진실규명을 결정하고 정부의 공식적인 사과를 촉구했습니다. 권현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1984년 11살에 프랑스로 입양된 김유리 씨는 유년 시절 내내 양부로부터 성적 학대를 당했습니다. 수십 년간 친부모에게 버려졌다고 믿으며 살아온 김 씨는 자신이 임시로 고아원에 맡겨졌을 뿐 부모의 동의 없이 입양기관에 의해 해외로 보내졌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됐습니다.
저는 불량아가 아닙니다. 저는 임시로 고아원에 어머니의 의뢰로 맡겼고 어머니가 입양동의서 써주신 적 없습니다. 저는 지난 39년 동안 기아인 줄 알고 살아왔습니다.
최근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는 1964년부터 1999년까지 미국과 프랑스, 덴마크 등 11개국으로 입양된 한인 중 조사를 신청한 367명의 사례를 검토하고 이 가운데 56명에 대해 진실규명을 결정했습니다. 위원회 조사에 따르면 김 씨를 비롯한 신청자 대부분 입양 당시 기아 또는 고아로 기록됐지만 실제로는 미아이거나 부모의 동의 없이 입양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 입양이 예정된 아이가 사망할 경우 다른 아이를 사망한 아이의 신분으로 둔갑시켜 입양 보내는 신원 바꿔치기 사례도 확인됐습니다. 위원회는 한국전쟁 이후 수많은 아동이 해외로 보내지는 과정에서 모든 절차를 민간 입양 알선기관에 일임하는 등 국가의 부실한 관리 감독과 입법 미비로 입양인들의 인권이 침해됐다고 밝혔습니다.
6.25 전쟁을 겪으면서 세계 최빈국으로 추락한 대한민국은 경제적 관점에서도 해외 입양을 적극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적극이라는 단어는 빨리빨리 문화와 결합이 되어 입법의 미비와 졸속 행정을 야기시켜 왔습니다.
위원회는 이번 조사를 바탕으로 피해자들에 대한 국가의 공식 사과와 구제 조치, 친가족 상봉 등 실질적인 지원책을 마련하길 정부에 권고했습니다. 해외 입양이 시작된 이후 70년간 해외로 입양된 한국 아동은 공식 추산으로만 17만 명에 달합니다. 과거 해외 입양 정책의 부작용을 바로잡고 세계 최대 아동 수출국이란 오명을 씻어내기 위해선 정부 차원의 철저한 실태조사와 후속 조치가 필요합니다. GOODTV 뉴스 권현석입니다.
일본 법원이 고액 헌금 논란을 낳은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 통일교에 대해 해산을 명령했습니다. 종교법인 자격이 박탈되면 세제 혜택은 받을 수 없지만 종교단체 활동은 가능해 악질적인 탈법 행위가 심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데요. 피해자에 대한 구체적인 구제 방안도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장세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본 법원이 통일교에 대해 해산을 명령했습니다.
And it can be said that damage of a scale that cannot be ignored has occurred.
도쿄 지방재판소는 25일 문부과학상의 통일교 해산명령 청구를 받아들였습니다.
It also pointed out that the solicitation of donations, which constitutes tortious acts committed by the unification on March 25th.
종교법인법에 근거해 통일교의 고액헌금 기부 권유에 관한 민법상 불법 행위가 해산 요건인 법령 위반에 해당한다고 판단한 것인데 민법상 불법 행위로 종교법인 해산을 명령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In its decision, it informed the court. This is the first time, however, that a dissolution order has been issued on the basis of a court.
통일교 측이 항고하겠다고 밝힌 만큼 이후 도쿄 고등재판소가 판단하게 되는데 해산 명령 결정이 유지되면 효력이 발생해 해산 절차가 시작되고 재산도 처분하게 됩니다. 문제는 고액 물건 구매를 강요해 헌금하게 하는 통일교의 영감상법 피해자에 대한 구제책입니다. 이른바 통일교 피해자 구제법은 통과됐지만 해산명령 확정 전까지 통일교가 재산을 신도나 관련 단체에 넘기면 구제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보상과 배상금은 청산인이 통일교 재산에서 지급합니다. 설령 구제가 진행되더라도 청산 절차가 끝난 후 피해 신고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전국 영감상법 대책 변호사 연락회는 교단의 재산 보전, 청산인이 재산을 되찾을 수 있는 권한 부여, 청산 후 피해자 구제를 각각 실현할 수 있는 법 정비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해산명령 논의는 2022년 7월 아베 신조 전 총리 암살 사건으로 시작됐습니다. 암살범인 통일교 신도 2세는 당시 어머니가 통일교에 거액을 기부해 가정이 엉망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통일교와 일본 정치권과의 깊은 유착관계가 드러나면서 동시에 2세들의 심각한 피해 사실도 밝혀진 겁니다.
この状況っていうのは多くの2世が全く同じなんですね。
私は親を訴えるしかないんですね。教団への訴訟を起こすことができないというのが今の救済法です。この被害の回復、当事者の社会復帰のサポートなど多岐にわたる課題が残されていると思います。
공식적으로 종교법인 자격이 박탈되면 세제 혜택은 받을 수 없지만 종교상 행위가 금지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미 종교단체로 계속 활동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오히려 정부의 제재에서 벗어나 탈법 행위를 하는 등 추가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자금난에 허덕이게 되고 일본 통일교로부터 자금 지원을 받아온 한국 통일교 또한 자금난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헌금 강요가 더욱 가혹해질 것이며 이로 인해 탈퇴하는 신도, 일본에서 한국으로 건너와서 합동 결혼식을 하고 살고 있는 일본 여성에 대한 케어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해산 명령을 시작으로 통일교 피해자들을 위한 구체적인 대처 방안이 마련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GOODTV 뉴스 장세인입니다.
굿티비 호남 전북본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전북 지역 교계연합단체들이 26일 전북도의회 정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헌법재판소의 12.3 내란 관련 판결 지연을 규탄하며 신속한 결정을 촉구했습니다. 전북교회협의회와 전북인권선교협의회, 전북목회자 정의평화실천협의회는 헌법재판소가 정치적 영향을 받지 않고 헌법과 법률에 따라 독립적으로 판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전북인권선교협의회 이광익 회장은 헌법재판소가 12.3 내란 사건을 최우선으로 판결하겠다고 약속했음에도 정치적 소용돌이에 휘말려 결정을 지연시키고 있다며 신속하게 판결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게 늦으면 사실은 기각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늦어진 정의는 정의가 아니죠. 그래서 탄핵을 속히 해달라고 하는 기자회견을 긴급히 할 수밖에 없어서 우리 기독교가 예언자적 사명을 가지고 오늘 하게 됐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을 주최한 전북교계연합단체들은 헌법재판소가 헌법정신에 따라 조속히 판결을 내릴 것을 강력히 요구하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감시와 목소리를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항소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1심이 유죄로 인정한 골프 발언과 백현동 발언 모두를 허위사실 공표로 볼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대법원 판결이 남아있지만 이 대표는 의원직 상실이나 차기 대선 출마 리스크에서 당분간 벗어나게 됐습니다.
노벨문학상을 받은 한강 작가를 비롯한 문인 414명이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을 촉구하는 한 줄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한강 작가는 훼손되지 말아야 할 생명, 자유, 평화의 가치를 믿습니다. 파면은 보편적 가치를 지키는 일입니다. 라고 적었습니다. 다른 작가들 역시 민주주의 세상에서 살고 싶다. 내란 수괴를 처단하고 평등사회를 건설하자고 촉구했습니다. 최근 10년간 전국에서 발생한 싱크홀이 2,000개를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염태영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국토교통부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2014년부터 2023년까지 전국에서 발생한 싱크홀은 285개였습니다. 이 중 52개에서 부상자 71명이 발생했습니다. 대부분 상하수도관과 오수관 누수가 원인으로 전문가들은 싱크홀 사고를 막기 위해서는 공사 현장마다 물막이 공사를 빈틈없이 하고 사고 책임을 명확히 조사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GOODTV 뉴스 김태유입니다. 굿티비 월드와이드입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30일간 부분 휴전을 위한 미국의 중재 속에 흑해에서의 무력 사용 중단에 원칙적으로 뜻을 같이 했습니다. 부분 휴전 발효 시점과 방식 등은 아직 불분명해 제한적 합의로 평가되는 가운데 러시아는 농업 분야 제재 해제를 조건으로 내걸었고 미국도 돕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반면 미국이 러시아의 요구에 응하면 서방의 대러시아 제재 기조에서 벗어나는 것이어서 유럽의 반발도 예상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현지 시간 25일 4월 2일 전 세계를 상대로 예고한 상호 관세 부과와 관련해 일부 국가에 예외를 두겠지만 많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진행한 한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상호 관세와 관련한 질문에 예외 국가는 많지 않을 것이고 너무 많은 예외는 원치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은 잘못된 관세 정책으로 지난 45년에 걸쳐 36조 달러 규모의 부채가 있다며 더 이상 이를 내버려둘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올해 아카데미 장편 다큐멘터리 수상작인 노 어더 랜드를 만든 팔레스타인 감독 함단 발랄이 요르단강 서안의 자택에서 이스라엘 정착민들에게 집단 공격을 당한 뒤 이스라엘 군에 끌려갔다고 AFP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노 어더 랜드의 제작자 유발 아브라함은 자신의 SNS에 올린 글에서 이스라엘 정착민들이 발랄을 공격했으며 이후 이스라엘 군인들이 그를 체포해갔다고 밝혔습니다. GOODTV 뉴스 김태유입니다.
내일은 전국에 건조함을 달래줄 봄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5에서 20mm 정도로 많지는 않겠는데요. 비가 그치고 나면 기온이 다시 뚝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19도, 강릉 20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의 경우 대구 24도, 광주와 부산은 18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영남권 산불 피해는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교회 전소 소식도 전해지는 등 산불 피해는 점점 확산하고 있는데요. 비상시국 속 재난 상황까지 더해진 가운데 국가적 위기가 해소될 수 있도록 기도와 나눔이 절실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